내 몸, 내 가족들 편하게 쉴 수 있는 내 집 한 채 마련하는 게 제일 큰 꿈이고 행복인데 그 꿈, 행복 다 짓밟아버린 게 엘에이치잖아요, 지금. 막말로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집이 무너졌어 봐요. 제 집이 아니라 관짝을 분양받은 거잖아요, 저희는. 마음 같아서는 가가지고 밤에 현장 쳐들어가가지고 진짜 제가 부셔버리고 싶어요.
오늘은 제보 현장을 찾았습니다. 인천 검단신도시 한 공공분양단지에서 외벽 철근이 칠십 퍼센트가량 누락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구조설계 오류로 총 열세 개 동 중 네 개 동 지하층에서 철근 누락이 발생했는데요. 주철근이 대거 빠진 상황에서 지상층 공사가 이뤄졌습니다. 외벽이 건물을 지지하는 벽식 아파트 특성상 벽제 철근 누락은 대형 사고 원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게다가 철근 누락을 인지한 감리단장은 보고 직후 교체되면서 엘에이치가 압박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나오고 있습니다. 입주를 앞두고 그야말로 날벼락을 맞은 입주 예정자들을 만났습니다. 처음에 이 사건을 알게 됐을 때 좀 심정은 어떠셨어요? 왜냐면은 먼저 그 사월에 주차장 네. 다른 단지에서 주차장 붕괴 사고가 있었고 얼마 안 있어서 이제 알게 된 건데 몇 달 있다가
사실 주차장 붕괴 사고 났을 때도 남일 같지 않았었는데 저희가 들었던 거는 현장 소장이나 엘에이치 쪽에서 뭐 전수조사를 할 거고 저희 쪽은 안전하게 잘 지어지고 있습니다라고 계속 얘기가 나왔었고, 심지어 유월 달에도 입주민들이 하도 물어보고 하니까 이제 입주자 협의회에서 물어봤을 때도 현장 소장 말로는 잘 지어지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잘 지어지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도면을 보면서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상황이었는데 그게 다 거짓말이었던 거죠. 일단 주차장 붕괴된 에이 십삼 블록 같은 경우는 그 무량판에 있는 전단 보강근, 무게를 지탱해 줄 수 있는 보강철근이 빠진 상태인 거고요. 저희는 무량판 구조가 아니에요. 저희 아파트는 무량판 구조가 아니고 벽식 구조라고 해서 대한민국에 제일 많이 있는 아파트 구조인 건데, 그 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지하층, 지하층의 무게를, 건물 전체의 무게를 지탱해 줄 수 있는 외벽, 거기에 철근이 일정 구간, 딱 특정 구간에 철근이 칠십 퍼센트가 빠진 상태인 거예요. 그 구간에는 삼십 퍼센트의 철근밖에 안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십 층 이상 올라가면 전문가들은 붕괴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붕괴 위험이 있다. 장담하지 못한다. 사실 계약금 자체도 이제 저도 나이가 뭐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계약금도 겨우 이제 모아놨던 돈 다 해가지고 겨우 납부를 한 상태인데, 뭐 어떻게 보면 영끌인데 영끌을 한 상태로 집을 분양을 받았는데 참 암담하죠. 뭐 모든 계획도 다 지금 미뤄졌고.
그 집은 일단 그 어쨌든 신혼집으로 생각해서
네, 신혼집으로 생각해서 우리는 이제 신혼집 걱정 끝났다, 당첨되고 나서 신혼집 걱정 끝났다 하고 있었는데 사실 이 일이 터지고 나서 좀 자책도 많이 했죠. 좋아했던 내가 그냥 <laughs> 같다. 아, 엘에이치라고 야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짓겠지라고 하고서 좋아했는데 좋아했던 게 내가 진짜 <laughs> 같고 바보 같다. 그 생각이 좀 많이 들었죠. 사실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대한민국 서민이 평생에 내 집 마련하는 게 어떻게 보면 꿈이잖아요. 가장 큰 꿈이잖아요. 급여 받아서 생활하는 급여 노동자가 평생에 내 집 마련, 내 집 한 채, 내 몸, 내 가족들 편하게 쉴 수 있는 내 집 한 채 마련하는 게 제일 큰 꿈이고 행복인데 그 꿈, 행복 다 짓밟아버린 게 엘에이치잖아요, 지금. 전 재산 녹이고 지금까지 모아놨던 돈 다 집어넣고 해서 들어가려고 분양받은 집이 이 내부 고발이 없었다면 고발이 안 된 상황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입주민들이 다 완공되어서 준공받고 들어가서 살다가 막말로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집이 무너졌어 봐요. 그러면은 그거는 제 집이 아니라 관짝을 분양받은 거잖아요, 저희는. 그러니까 제 목숨을 거기다가 집어넣으라는 얘긴데 엘에이치에서는 문자 한 통 떨렁 보내놓고 그게 사과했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 엘에이치 사장도 아무 말도 없고 공식적으로 엘에이치 사장이 얘기한 것도 없고 어디 뭐 인천 지역본부에서 얘기한 것도 없고 검단 사업단 단장이라는 사람이 문자 한 통 떨렁. 마음 같아서는 가가지고 밤에 현장 쳐들어가가지고 진짜 제가 부셔버리고 싶어요.
그럼 아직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신 거죠, 다들?
입주민들은 전면 재시공을 계속 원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보도된 동은 네 개 동인데 네 개 동뿐만이 아닐 거다. 국정감사에서 엘에이치 사장한테 전면 재시공 해라라고 얘기를 하니까 뒤에 진짜 조그만 목소리로 네라고 대답을 했어요. 이한준 사장이. 근데 그거를 또 엘에이치에서는 결정난 거 없다. 입주민 입장에서는 그래도 야 국정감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좀 어떻게 진전이 되겠구나 했는데 거기다가 대놓고 갑자기 또 뭐 결정된 거 없습니다. 추후에 논의를 통해서 결정할 사항이다. 이래버리니까 입주민들 입장에서는 미치는 거죠, 이제. 이 진짜 사람 가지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또 다른 피해자도 만났습니다. 어렵게 신혼집을 구한 삼십 대 초반 남성입니다.
발주처가 엘에이치고 예. 시공사가 동부건설인데 그 뭐 엘에이치 측에서는 뭐라고 하던가요? 뭐 혹은 동부건설이나.
저희가 계속 이거 어쩔 거냐 하면서 연락하고 그제서야 이제 하나하나씩 답변 주는데 뭐 자기네는 모른다 그런 얘기만 맨날 하고 핑퐁 치고선 여기서 막 여기다 물어보면 저쪽에 담당자다, 저쪽에 물어보면 여기가 담당자다 계속 그러기만 해가지고.
그 감리 단장이 어쨌든 유월에 먼저 철근이 누락됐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엘에이치 측에 얘기를 하고 그 후에 해임이 됐다고 들었는데 네. 그거에 대해서는 좀 정확히 아세요?
유월 초에 그 사실을 발견을 하고 구조 설계 쪽에다가 의뢰를 했대요. 이 도면하고 구조 계산서는 게 다른데 뭐 어떻게 된 거냐 그렇게 얘기가 나왔다가 그거에 대해서 미리 파악을 좀 하고 보강으로 결정이 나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단장님께서 계속 이제 재시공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주장을 계속 하셨다고 들었어요.
엘에이치 측에요?
네, 엘에이치 측에다가. 그러다가 이제 여름 휴가 기간 지나고 자리에 돌아왔더니 자기 짐이 다 빠져가지고 그 피피박스 이만한 거 있잖아요. 거기다 다 그냥 때려 부은 다음에 집 밖, 그 사무실 밖에다 꺼내놓고 집으로 보냈다 그랬나? 문자 내용을 보면은 들어오면은 형사, 그 경찰에 신고하고서 못 들어오게 막으라고 막 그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공지를 했더라고요. 그러고 쫓겨나셔가지고 본사 가셔가지고 또 징계 받으시고.
그럼 이제 당첨됐을 때 좀 심정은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죠. 문자로 당첨되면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그거 봤을 때 엄청 좋았죠. 왜냐면 저는 나이가 좀 많이 어린 편인데 이 나이에 이제 내 집을 가질 수 있다는 그 생각에 엄청 그거 봤을 때 기뻤고 돈 어떻게 마련해야 되나 하면서 되게 희망찬, 마침 결혼도 앞두고 있었고 그것만 생각하면서 되게 기쁘게 지내고 있었는데 사태가 이렇게 돼가지고 되게 많이 난처하네요. 그러니까 저희는 다 허물고 다시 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 발견된 시점부터가 지하층에서 발견이 됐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지금 제일, 제일 많이 올라온 게 구 층까지 올라갔거든요. 왜 올렸냐 이거죠. 이건 지들이 잘못한 건데 다 부시고 다시 지어야죠. 제가 이제 임원으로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개인톡으로도 보내주시는데 되게 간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아파트 단지 들어가게 돼가지고 다 뭐 사연이 다 주저져 있어요. 평생 뭐 열심히 일하, 일해가지고 돈 벌고 자기 앞, 앞가림만 하다가 이제 어떻게 우연, 우연찮게 나이 막 칠십, 팔십 돼가지고 당첨이 됐다는 어, 이러신 분들도 계시고, 예. 이제 당장 아이 데려고 살려고 집 뭐 청약을 했다가 당첨돼가지고 너무 좋다. 그분들 한 분 한 분 목소리가 다 그냥 인터뷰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돼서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안타깝고.